오늘도 어김없이 보랏빛 엽서 한답니다. 제가 보랏빛 엽서를 엄청 좋아하는 거 여러분 잘 아실 거예요. 초점 좀 맞추고. 자, 보랏빛 엽서는 그 전번에 테레비에서 설운도 씨 그 작사하신 그 남자분이 의사 선생님이더라고요. 나와서 색소폰으로 본인이 직접 보랏빛 엽서를 연주하는데 와, 중후한 멋이 너무 멋있었어요. 저는 남자분들이 그렇게 중년 남자들이 중후하게 익어가는 모습 너무너무 색소폰 하시는 남자분들 정말 매력 있다고 봐요. 자, 이제 좀 있으면 봄이 될 거예요. 봄이 되면 제 꽃 보러 또 가야죠. 보랏빛 엽서. 보랏빛 엽서에 시러운 향기를 당신의 눈물인가 이별의 아픔인가 한숨 속에 묻힌 사연 지워보려 해도 떠나버린 당신 마음 붙잡을 수 없네. 오늘도 가버린 당신의 생각이 눈물로서 내려가 얼룩진 일기장에 다시 못 올 그대 모습 기다리는 사연. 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 라라라라 오늘도 가버린 당신의 생각이 눈물로서 내려가 얼룩진 일기장에 다시 못 올 그대 모습 기다리는 사연, 다시 못 올 그대 모습 기다리는 사연. 라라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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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라라라라. 보랏빛 엽서 정말 아름다운 노래.